여러분 반갑습니다. 월호스님의 법공양 줄탁동시. 오늘은 승가의 노래 육십 쪽 게송입니다. 육십 쪽 하단에 세간 수행이 되겠습니다. 세간에서 만약 도를 닦을진댄 일체가 다 방해롭지 않나니 항상 자기의 허물을 드러내어라. 도와 더불어 서로 마땅하리라. 이, 이것도 역시 육조단경에 나온 게송입니다. 어떤 사람이 육조 혜능 스님에게 묻죠. 큰 스님, 세간에 있으면서도 수행을 할 수가 있습니까? 이런 질문을 해요. 예. 왜냐하면 우리가 수행이라 그러면은 뭐 머리 깎고 저 산속에 들어가서 죽으라고 뭐 가부좌 틀고 앉아서 있는 게 수행이다라고 생각하기 쉽죠. 물론 그것도 수행입니다. 하지만 진정한 수행은 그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좌라는 것은 몸뚱이가 앉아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마음을 앉혀야 된다. 마음이 탐욕, 성냄, 어리석음이 일어나는 것을 주저앉히는 거. 이게 진정한 좌다. 그 다음에 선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고요히 뭐 아무도 안 만나고 혼자서 방 속에 틀어박혀 있는 게 선이라고 생각하지만 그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경계를 봐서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딱 여여부동한 거, 이게 선이다 라는 그런 말씀을 하죠. 그러니까 이제 물어본 거예요. 세간에서 수행할 수 있습니까? 했더니 이제 육조 스님이 이런 게송을 말씀하셨습니다. 세간에서 만약 도를 닦을 땐 일체가 다 방해롭지 않나니. 음. 세간에서 수행하려면 사실 좀 어렵죠. 어렵기는 뭐 가만두질 않잖아요. 무슨 수시때때로 전화 오지, 뭐, 어? 또 뭐 경조사니 뭐니, 어? 인사치레 해야지. 또 사람이 또 사회생활을 하려면 사회인으로서의 또 본분을 또 해야 되니까 번거롭습니다, 사실. 음. 근데 그걸 번거로워서 내가 수행을 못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스트레스도 많이 받죠. 근데 스트레스, 인간관계가 원래 제일 스트레스 큰 게 사실 인간관계예요. 무슨 뭐 혼자 있으면서는 자기 혼자서 이 생각 저 생각 나서 스트레스 받는 것도 있지만 정말 큰 스트레스는 인간관계죠. 그 스트레스를, 번뇌를 수행의 계기로 삼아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아유 스트레스, 아유 이거 좀, 이 스트레스가 없어야 내가 수행을 하는데 이렇게 생각하면 잘못된 거라고 하는 거죠.
스트레스 자체가 내 수행의 계기입니다. 스트레스가 일어날 때마다, 번뇌가 일어날 때마다 얼른 그것을 대면 관찰해야 돼요. 아바타가 스트레스를 일으키는구나. 아바타가 번민하는구나. 아바타가 우울해하는구나. 아바타가 걱정, 근심을 하고 있구나. 이렇게 대면 관찰을 하게 되면 그거야말로 살아있는 수행이 되는 거죠. 음. 그냥 혼자 있으면서 어, 잡생각 다스리는 것도 수행이지만 그건 어떻게 보면 죽은 수행이고, 진짜 살아있는 수행은 사람들하고 <laughs> 무도상 부딪혀가면서 거기서 오는 스트레스를 대면 관찰하는 거. 이거야말로 진, 진검승부예요, 이게. 예? 혼자서 저 수행처에서 혼자 앉아서 하는 건 목검승부입니다. 목검. 맨날 목검만 가지고 해가지고는 진정한 실력이 느는지 안 느는지 알 수가 없어요. 진검승부를 해야, 예, 알 수가 있는 거예요. 내가 정말 수행이 됐나. 진검승부는 뭐예요? 현실 생활에서 부딪히는 그런 일들, 그거를 피해가지 않고 바로바로 대면 관찰해서 다스리는 거. 이게 진검승부죠. 그래서 예, 항상 자기의 허물을 드러내어라. 도와 더불어 서로 마땅하리라. 사람들이 주로 입만 열면 남의 허물을 얘기하잖아요. 남의 허물 보는 데는 선수입니다. <laughs> 그거 안 가르쳐줘도 그렇게 잘하더라고. 남의 허물 보는 거는. <laughs> 근데 진정 세간에서 수행을 하려면 남의 허물을 보지 말고 자기 허물을 봐야 돼요. 네. 남의 허물 앞만 보고 얘기하면 뭐합니까? 그거 다 공허한 살림살이에요. 음. 자기 허물을 봐야 진전할 수가 있어요. 사람들, 우리 왜 속담에도 있잖아요. 어? 자기 눈에 있는 뭐 대들보는 못 보고 남의 눈에 있는 <laughs> 티는 본다고. 그게 괜히 나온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정말 수행을 하고 정말 진전을 이루고 정말 금생의 수다원과 이상을 얻으려고 하면 남의 허물 보지 마세요. 자기 허물을 봐야 돼요. 그러면 자기 살림살이가 증장합니다. 남의 허물 보면은 그거는 자기 살림살이가 오히려 퇴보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행복하세요.